자, 항, <clears throat> 항등식하고 나머지 정리 첫 번째 시간 항등식에 대해서 성립 설명해 줄게. 먼저 등식에는 등식에는 두 가지가 있어. 항상 등호가 성립하는 항등식하고 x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방정식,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 그럼 오늘 배울 건 뭐냐면 항등식인데, 자, 항등식 뭐라 그랬어? 등식에서 문자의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성립하는 거라 그랬지. 자, 그리고 방정, 방정식은 특정 문자에 대해서만 성립하는 등식. 그럼 봐. 항등식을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데 이건 문제에서 <clears throat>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모든 x에 대하여 성립한다. 임의의 x에 대하여 성립한다. 어떤 x의 값에 대해서도 항상 성립한다. 그러면 얘는 전부 다 항등식이란 얘기야. 그래서 요 얘기가 나오면 반드시 항등식이란 걸 알아둬야 되니까 요 네 가지 표현 알아두세요. 그러면 ax 플러스 b는 영에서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이 되려 그러면 x에 어떠한 값을 집어넣어도 항상 등호가 성립해야 되니까 a가 영이면 영 곱하기 x는 뭐가 돼? 영이 돼. 여기에 b도 영이면 영이 되지? 그래서 ax 플러스 b는 영이 항등식이 되려 그러면 a도 영, b도 영이어야 돼. 그러면 ax 플러스 b는 a prime x 더하기 b prime이 있을 적에 얘가 항등식이 되려면 잘 봐. 이항해 볼게. a 마이너스 a prime x 더하기 b 마이너스 b prime은 영이 돼. 그럼 x에 대한 항등식이 되려면 이 값도 영이고 이 값도 영이어야 돼야 되니까 a는 a prime하고 같고 b는 b prime하고 같으면 x에 대한 항등식이 되겠지. 그럼 이 차식이 있을 때는 어떻게 돼야 돼? 이 차항의 계수도 영이 되고 일 차항의 계수도 영 되고 상수항도 영 되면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니까 항등식이 되지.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 차항의 계수는 이 차항의 계수끼리 같고 일 차항의 계수는 일 차항 계수끼리 같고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같으면 항등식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항등식을 이용해서 미정계수법이라는 걸 배울 건데, 미정계수법은 아직 정해지지 않은 문자 앞에 곱해진 계수를 찾는 방법이 미정계수법이야. 미정계수법에는 두 가지가 있지. 첫 번째 계수비교법. 양변을 다 전개해서 좀 전처럼 아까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는 a prime x제곱 더하기 b prime x 더하기 c prime이 항등식이 되려 그러면 a는 a prime하고 같고 b는 b prime하고 같고 c는 c prime하고 같으면 항등식이 되는 거예요. 즉 이렇게 다 전개해서 그 차수의 계수를 비교하는 방법이 계수비교법이고, 수치대입법은 주어진 문자에 어떠한 값을 대입해도 식이 성립하니까 주어진 문자에 숫자를 집어넣어 봐서 그 미정계수를 정하는 방법이에요. 됐죠? 자, 개념은 여기까지고 선생님이 필수 예제 통해서 풀어줄게. <clears throat> 자, 필수 예제 일 번. 다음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 돼야 된대. 그럼 봐. 좌변을 전개해보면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삼이 돼. 그럼 얘는 다시 x세제곱 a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너스 삼 플러스 ax 플러스 삼 이렇게 되지. 그러면 자, 항등식이 돼야 되니까 x세제곱 x세제곱 똑같고 플러스 b는 뭐랑 똑같아야 돼? x제곱에 의해서 a 마이너스 이라고 똑같아야 돼. 마이너스 이가 나왔어? 그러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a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는 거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일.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가 됐으니까 b는 얼마? 마이너스 이. 그래서 a하고 b 값. 다음 상수항이 삼 나왔지? 그럼 상수항 c였으니까 c는 삼에서 이렇게 찾아주는 게 양변을 전개해서 계수를 비교해서 푸는 방법, 요게 계수 비교법이야. 그러면 두 번째 문제는 어떻게 풀 거냐? 수치대입법으로 풀 건데 얘를 다 전개하는 건 복잡하니까 우리는 가로 안에 영 되는 수들을 집어넣어 볼 거야. 자, 그럼 먼저 x가 얼마? 마이너스 일도 있겠고, 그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좌변은 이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가 되고 우변은 요 값이 영이니까 a 곱하기 영 곱하기 마이너스 삼 어차피 영이지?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삼 비가 되고 뒤에 건 영이 돼. 따라서 b 값은 얼마? 이 이렇게 찾아주게 되지. 요 값이 육이니까 삼 비가 육이니까 다음은 x에다 얼마를 집어넣어? 이를 집어넣어 볼 거야. 이인 사, 팔 빼기 십이 빼기 이는 이 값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육이 돼. 그럼 마이너스 육은 이 집어넣으면 이 앞에 식 영, 여기도 영. 그러니까 뒤에 거는 이 씨 곱하기 삼이 돼서 육 씨가 됐으니까 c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일 이렇게 찾아주지. 다음 여기 가만히 보면 요게 영이 되게 하는 수가 있지. 따라서 우리는 요번에 x에다 뭘 집어넣어? 영을 대입하게 되면 좌변은 영, 영, 마이너스 이가 되고 우변은 영, 영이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영 집어넣으니까 영, 영. 그래서 a는 얼마?
일. 그래서 a는 일, b는 이, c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찾아준 거야. 즉 미정계수법에는 양변을 다 전개해서 비교하는 계수 비교법이 있고 숫자를 집어넣어서 대입해서 푸는 수치대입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필수 예제 이 번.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그럼 K에 관한 항등식이잖아. K에 관한 항등식. 어떻게 푸느냐? 일단 이 식을 다 전개해. 그럼 이케이엑스 마이너스 x 더하기 케이와이 플러스 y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칠은 영이 돼. 그럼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k가 들어간 것들은 전부 다 k로 묶고 k가 안 들어간 것끼리 묶으면 돼. 그럼 k 들어간 걸로 묶으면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일. 다음 k 안 들어간 건 마이너스니까 x 마이너스 y 플러스 칠은 영. 그럼 k에 관한 항등식이 되려면 요 밑줄 친 부분도 영이 되고 요 부분도 영이 돼야 돼. 따라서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은 영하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칠은 영, 얘를 풀면 되지. 그럼 두 개 더하면 삼 엑스 플러스 육은 영이고 따라서 x는 얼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따라서 y는 오. 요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즉 k에 관한 항등식이라 그러면 무슨 k 더하기 k 안 들어간 거 이퀄 영이 됐을 때 이 부분도 영, 이 부분도 영 요렇게 풀어주게 되는 거죠. 자, 다음 필수 예제 삼 번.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 등식이 성립한다. 그럼 얘는 x, y에 대한 항등식이지. 그럼 x 들어간 것끼리 묶고 y 들어간 것끼리 묶고 x, y 안 들어간 것끼리 묶어주면 돼. 일단 전개를 하자. 그럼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와이 플러스 삼 비와이 마이너스 bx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영이 되고 여기서 x 들어간 거 에이엑스 마이너스 bx 플러스 이엑스니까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이엑스 다음 빼기 이에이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삼 와이. 그럼 A, y 들어간 거 다 썼지? 그럼 이퀄 영. 그럼 x, y에 대한 항등식은 얘도 영 돼야 되고 얘도 영 돼야 돼. 그럼 a 마이너스 b는 플러스 이가 이하니까 마이너스 이고 이에이 마이너스 삼 비는 플러스 삼 이하니까 마이너스 삼. 그럼 연방 풀기 위해서 위의 식에 이를 곱할게 선생님이. 그럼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 빼주면 마이너스 b는 일이 돼서 b는 얼마? 마이너스 일. 그럼 여기 갖다 집어넣으니까 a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풀어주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즉 k에 대한 항등식이면 k로 묶고 k 안 들어간 것끼리 묶었을 적에 이 부분도 영, 이 부분도 영. 다음 x, y에 관계없이 모든 x, y에 대해서 성립한다 그러면 x, y에 대한 항등식은 x 들어간 것끼리 묶고 y 들어간 것끼리 묶고 x, y 안 들어간 것끼리 묶었을 적에 이 부분들이 전부 다 영을 만들어주게 찾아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해서 항등식까지 선생님이 설명을 했어. 요까지 풀고 채점해.